오늘 점심 이후 갑자기 주식시장이 흔들린 이유, 그냥 하락이 아닙니다. 며칠 전 제가 이미 말씀드렸던 자동차 부품업체 First Brands 파산 기억하시죠? Jefferies, UBS, Millennium, 일본 노린추킨까지 연루돼 있었고 무려 23억 달러, 약 3조 원이 증발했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 여파가 이제 은행권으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미국 지역은행 두 곳, Zions Bank와 Western Alliance에서 대출 건전성 문제가 드러나며 시장이 충격을 받은 겁니다. 즉, 단순한 기업 파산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리스크의 시작이라는 신호예요. JP Morgan의 제이미 다이먼이 말했죠. 바퀴벌레 한 마리를 봤다면 더 많은 바퀴벌레가 숨어 있는 법이다. 지금까지 쌓여온 대출의 위험이 이제 눈앞의 현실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관련 은행들과 기사 링크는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 보시고 이 파급력이 어디까지 번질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